뭔가 너무 이쁘게 나왔죠? 방금 돈 얼마 벌었지? 돈 많이 번 것 같아. 어, 오늘은 이제 성공미포 방관으로 가는 거 알려드릴게요. 미스포츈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징크스 상대로 원래 카운터고 노틸갈이랑 좀 궁으로 연기하기 좋아서 픽을 했습니다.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상황에 따라 원딜 픽은 계속 바뀌니까요. 물론 이 상체 세 개를 봤으면 안 했을 텐데 이 두 개만 보고 픽한 거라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
직공미포도 저번에 보셨으니까 유성미포보다는 성공이 낫다 생각을 해서 성공으로 하는 거 좀 알려드릴게요.
미니언 생성되었습니다.
성공미포는 좀 간편하게 월식의 원형이나 세릴다 이렇게 가, 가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폿이 씨씨 있어서 연계되는 캐릭, 그 다음 롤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하시기 쉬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포 자체가 월식 가가지고 궁 쓰는 거면 되게 하기 쉬워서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가지 챔피언을 그래도 하나하나씩 하면서 알아가는 게 좋다 생각을 하거든요. 스킬 선반은 Q, W입니다. 유성미포가 아니라 굳이 E를 찍지 않아도 된답니다. 그 다음에 이 미스포춘은 케이틀린 상대로 별로 안 좋고요. 트리스타나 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상대방이 그랩류 서포까지는 괜찮지만 레오나, 알리스타, 렐, 마오카이 나오면 많이 힘듭니다. 저렇게 암살자 많아도 힘들고요. 탱커 많아도 힘들고요. 그래서 쓰기가 힘들죠. 탱커만 안 나오면 됩니다. 탱커만 안 나오면 암살자는 그래도 할만합니다. 탱커랑 탱커 서포 심하게 나오는 거 아니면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퍼스트 블러드.
미포는 이렇게 처음 때리는 친구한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계속 때리면 보시면 안 들어가고요. 처음 때리는 친구한테 추가 데미지 들어가고 W가 빨리빨리 감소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치면서 라인 밀어주시면서 그 다음에 Q로 막타 치면 데미지가 치명타로 들어갑니다. 처음 한 발째는 안 들어가지만 Q를 막타를 치면 뒤에 있는 애가 치명타로 들어가요. 미포는 많이 나오는 추세는 아니지만 워낙 쉬워가지고 좀 알려드리는 거고요. 방금처럼 E로 느리게 하고 Q로 막타 쳤으면 좋았는데 아, 문철이 없다. 방금처럼 Q 막타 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스킬은 라인전에서 많이 쓰지 마세요. mana가 많이 들어서 거의 안 써요. 우리 팀 갱어가지고 호응하는 거 아니면 거의 안 써요. Q 이거 되게 쏠쏠합니다. 되게 이거 하나로도 딜교환이 되게 잘 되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탈진 야무졌죠. 지금같이 상대방이 암살자가 많을 땐 탈진 들어주셔도 좋아요. 저기 보면 다 암살자단 말이에요. 탈진을 잘 못 쓴다. 그래도 연습을 하셔서 드시면 좋아요. 이렇게 싸울 때 원딜한테 걸어주시면 좋거든요. 탈진 들면 서폿이 힐 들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util 서포트 힐 주고 방어막 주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힐 들어도 되지만 꼭 들 필요는 없습니다. 공속 미포도 괜찮지만 이제 오늘은 방관 미포. 왜? 상대방이 탱커가 없을 때 좋은 것 같아요. 항상 상대방이 뭘 불편해하는지 아셔야 롤이 쉽다. 징크스가 이 라인이 바뀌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죠? 그 슬픈 거는 나의 행복. 육 렙이라 징크스 끌면 죽어요. 얘가 풀이 없어가지고 진짜 랜턴 받는 거 아니면 죽을 거예요 아마도. 그만큼 세거든요 미포가. 누가 올라나? 이블린 육이라 왔나 본데. 공을 쓸 수 없습니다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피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피했어야 되는데 못 피했다. 죄송해요. 이건 제가 피했어야 되는데 조금 더 때리고 뺄라 그랬는데 그냥 뺄걸. 의미 없는 때림이었다. 더 때려봤자 변하는 건 없는데 그냥 야스오 회오리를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무빙을 쳤는데 맞아버렸네. 이거는 이제 따라하실 필요 없고요. 아, 이렇게 죽을 수도 있구나. 의미 없는 때림은 의미 없다 진짜로. 말 그대로. 이거 욕 먹으니까 좀 견제해볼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용 방금 치는 거라. 이블린 공 쓰겠다. 이블린 공 빠지면 개이득이죠. 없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단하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와, 저러고 나가는 거. 어, 들어와서 나네. 한거리도 좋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방금 스펠 좀 불리한데 이긴 것 같아요. 선제 공격은 이제부터 쓸만합니다. 일 코어 나왔을 때부터 쓸만하거든요. 아, 이거 싸우면 안 돼. 이거 정글이 안 보이면 싸우면 안 되는데. 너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죠. 조금만 더 안에 있었으면 좋았는데. 이게 미포궁이 방금처럼 상대방이 무빙 못 치는 위치에다 쓰면 되게 좋거든요. 예를 들어 라인전 하실 때 이렇게 박혀있으면 왼쪽으로밖에 무빙 못해서 박혀있을 때 쓰면 진짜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야스오 있어? 이거 이긴 건데. 아, 아쉽다. 이거 진짜 이긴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자식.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발.
적 더블 킬.
이제 원형낫 나와서 궁이 거의 무한이거든요. 원형낫이 그래도 한 번 너프 먹긴 했어도 미포랑 워낙 잘 어울려서 여기 세리다 갈게요. 나 아까처럼 타워 칠 때는 미포 패시브를 번갈아서 치면 계속 W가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번갈아서 치면 좋고요. 이블린 있을 때는 이런 거 나가지 마세요. 서포 오기 전에 나가면 죽어요. 이블린은 항상 제 곁에 있다 생각합시다. W로 파밍하는 거 마시고 이블린 옆에 있나봐요. 이렇게 걸어오면 죽어야 돼. 아, 근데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이거 아예 더 안 나갔어야 됐나? 원래 이블린이 좀 빡세긴 해요. 뚜벅이 애들이라 제가. 아, 역시 야스오네. 역시 과학이다. 과학을 실천하시는구나. 이블린 있을 때는 무조건 팀이랑 모여야 되는데 제가, 제가 좀 아까 안일하게 했던 것 같아요. 노틸 있으면 어느 정도 커버 될 줄 알았는데 그냥 쓰레쉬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안 되네. 지금 판 보시면 황금장화도 괜찮지만 이제 황금장화를 가도 어차피 물리면 죽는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이제 신속신도 좋아요. 미포 자체가 상대방이 계속 쪼이는 능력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판에는 그냥 신속신 가서 차라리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거리 안 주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 암살자들이 많을 때는요, 이렇게 뚜벅이 원딜 했을 때 안 물리는 게 중요해서. 그 다음에 궁이 이제 야스오가 장막이 빠져야지 쓸 수 있습니다. 장막 좀 잘 보시고요. 제 카운터가 좀 많네요. 상체 쪽에 야스오도 그렇고 이블린도 그렇고.
수 있겠어, 소환사.
어? 여기 이블린 있다. 이블린 먼저 때리면 개베스트. 화살 쪽에 이블린 있거든요. 이거 요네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은 제가 앞으로 안 간 게 평타 치러 가면 요네가 궁 저한테 쓰고 진짜 이블린이 미친놈 마냥 저 잡을 수도 있어요. 미포 뚜벅이라 요네궁 같은 거 쓰면 잘 맞거든요. 이블린 이쪽에 있고 이블린 화살표가 뜨잖아요. 화살표가 있거든요. 그 화살표 쪽에 이블린 있는 거니까 인지 좀 해주세요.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블린 어디 따라가자. 나이스. 한타 때는 궁각이 너무 이쁘게 나오면 궁을 먼저 써주시고요. E 하고 궁을. 방금처럼은 이제 궁각보다는 이제 먼저 평타를 때릴 수 있으면 평타하고 Q 계속 날려주시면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방관 미포는 너무 쉬워가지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궁각. 방금 궁은 이제 완전 도망 루트까지 차단한 루트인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탈진? 안 걸었어도 되겠다. 첫 타임 궁 때문에. 궁 벌써 또 찼죠? 금방금방 차요. 한타 한 번 하면 찼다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템은 여기서 밤의 끝자락, 스킬 막을 게 많으면 밤의 끝자락 먼저. 세레다 모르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면 스킬을 쓰면 느려집니다. 한타 포지션만 정확히 이해하고 있으면 좀 편해요. 그냥 가볼게요. 이쪽에 싸움이 좀 길게 날 것 같거든요. 뭔가 너무 이쁘게 나왔죠? 방금 돈 얼마 벌었죠? 돈 많이 벌었어요. 방금은 제가 왼쪽으로 돌았죠. 항상 공각을 이쁘게 보셔야 돼요. 제가 왼쪽으로 돌아서 공각 본 것도 어찌 보면 미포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또, 또 공 도는 것도 보셔야 돼요. 공 또 돌았죠? 너무 느려서 그냥 공을 쓸게요. 뭐 진짜 공 또 안 썼으면 느려서 못 보는 거죠. 야스 회오리. 저처럼 신경 써주세요. 방금 야스 회오리 못 피했으면 저 맞고 야스오가 비볐을 수도 있어요. 타워 한 대 남아서 한 대만 치고 뺄게요. 이분이 놓을 수도 있긴 한데 안 올 확률이 커서 용갈 확률이 크거든요. 이거 뺄게요. 밤의 끝자락. 밤의 끝자락은 이제 스킬 하나 막아줍니다. 이렇게 원 이렇게 생성이 돼 있으면. 확실히 선제공격이 조금 중반만 넘어오면 되게 괜찮은 거라 궁 쓸 때마다 궁도 많이 벌리고 데미지도 많이 입혀서. 징크스가 뚜벅이라 워낙 제 거 궁 피하기도 어려워서 이런 거 좀 봐주면 나쁘지 않겠네요. 야수 회오리 한번. 아, 우리 전월이잖아요.
미쳐
뒤에 이분이 있나 보다. 앞으로 갈게요, 차라리. 저 화살표 뜨는 거 보셨죠? 뒤에 떴잖아요.
파괴했습니다.
뒤에 있다는 거예요.
더블 킬.
제 거 Q 한번 들어가서 피가 많이 깎였네요.
전설
제가 워낙 세가지고. 그다음 월식은 방금처럼 상대방 두 대 때리면 방어막에다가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스오가 없으니까 장막까지 생각하지 마시고 이블린한테 탈진 걸 준비하시고 요네 airborne 조심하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 있을 거예요.
파괴했습니다.
뒤에 있네요. 발진. 탈진 걸면 이블린 아무것도 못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장막이 막혔어. 여기서 요우무 할게요, 마지막에. 제가 미스포춘이 이 판에 좀 많이 안 죽는 거지, 보통 여기서 미스포춘 하면 이 세 명만 봐도 되게 피티에스디 많이 오거든요. 그 다음 미스포춘이 이렇게 총을 이렇게 내리고 있잖아요, 총을. 근데 이렇게 올리면 이속이 빨라지는 거거든요. 맞으면 풀려요. 그죠? 풀렸죠, 지금. 지금 손 밑, 손 밑으로 내리고 있죠. 더블유를 키면요, 다시 빨라져요. 아시, 아셔야 돼요. 이블린 안 죽죠. 저도 워낙 세기 때문에. 이분이 찾으면 야수 장막 빠졌죠? 피해주시고 한번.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다이아 구간인데도 먹히는 거 보면 충분히 미스포츈은 상대로 나쁠 게 없습니다.
적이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조합만 가능하다면요.
승리.
너무 초보자분들은 선제 공격이 어려, 어려울 수 있어요. 유성 미포 한번 해주셔도 좋아요. 유성 미포는 유성 찍고 밑에 마순환 찍고 절대집중 찍고 주문자결 드시고 집에 피해 맛이랑 유준이 사냥꾼 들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Two, one.